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아산병원 사회복지팀에 근무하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전성훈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치매와 더불어 살기라는 주제인데요. 첫 번째는 저 앞부분에는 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. 뒷부분에 가서는 우리가 치매를 어떻게 살고 어떻게 우리와 치매를 같이 지낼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망증하고 치매라고 나와 있는데, 이게 우리가 건망증이 심해지면 치매로 넘어가는 게 굉장히 걱정되는데, 건망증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, 치매라고 하는 게 제일 처음에 주관적으로 우리가 기억력이 좀 떨어지는데 주관적으로 경도 인지장애를 의식하고 있다가 검사해 보면 객관적으로 경도 인지장애가 됩니다. 그래서 그게 조금 더 진행되면 치매로 발전할 수 있는데, 이 시기에 발견해서 치매로 넘어가지 않도록, 치매로 넘어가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치매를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도록 약물 치료하는 게 중요한데, 우리가 건망증에서 생기는 이 건망증하고 치매에서 생기는 기억 건망증하고는 구별을 할 수는 있지만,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건망증에서 치매로 넘어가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, 내가 좀 이상하다, 건망증이 좀 심해진 것 같다, 그러면 치매에 관해서 검사해 볼 필요가 있으세요. 건망증이고 크게 문제 없을 때 생기는 건망증은 뭐냐면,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일 전체를 잃어먹는 게 아니라 전체 사건에서는 기억하지만 사건의 부분만 기억 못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귀뜸해주면 금방 기억해요. 엄마, 우리 아들하고 지난 주말에 식사를 했는데 뭐 식사 못한 걸 기억하는 게 아니라 메뉴 같은 걸 기억 못하든지 식사 장소를 기억 못하든지 그런 거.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알아요. 그래서 본인이 알아서 잊어먹지 않으려고 알람도 하고 뭐 메모도 해놓고 그렇게 되는데요. 그게 좀 더 심각해져서 지나가서 치매가 되면 사건의 대부분을 몰라요. 지난번에 아들하고 식사한 자체를 잊어먹고 뭐 그 자체를 모르니까 너 이렇게 식사도 안 사주고 이렇게 밥도 안 사주고 이러냐, 식사를 한번 먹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. 귀뜸해줘도 몰라요. 그 다음에 이런 사건에 대해서 건망증이 있다는 것 자체를 부인해요. 본인이 잘 모르거든요. 그러면 자꾸 딴 사람이 보기에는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 걸로 생각되거나 문제를 지어낸다고 생각하거나 여러 가지 이상하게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건망증인 경우에는 본인이 알고 치매가 되면 본인이 모르는데, 건망증이 심해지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안 넘어가면 뭐 건망증을 무시할 수 있겠지만, 그런 경우에서 주관적으로 인지장애가 생겼다가 조금 조금 더 진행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없는지 그 검사를 주기적으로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란셋에서 발견된 발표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그림의 대기인데요. 60%는 원인을 모르고요. 그 다음에 젊었을 땐 교육을 좀 더 많이 받으라고 하는 건데, 교육을 많이 받는 건 지금 나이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. 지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, 연세가 드셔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게 40% 정도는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데, 그 중에서 제일 효과가 큰 건 담배를 끊는 겁니다. 담배 피우시는 분들이 잘 기억하셔서 담배를 끊으면 5% 치매를 예방할 수 있어요.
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우울증의 치료입니다. 우울증은 어떤 의미에서 중요하냐면, 우울증이라고 말씀드리면 그 약을 먹어서 내가 그냥 행동으로 아니면 주위에서 신앙으로 극복하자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, 우울증은 약물 치료가 굉장히 잘 듣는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우울증하고 치매하고 구별이 잘 안 되거든요. 우울증도 그렇고 치매도 그렇고 잘 기억 못하고 우울증이 심해지면 그 집안에 들어가서 바깥으로 안 나와서 사회적으로 격리돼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는데, 그거 두 개의 구분을 약을 먹어봐서 우울증 약 먹여서 우울증 경우는 치료에 잘 들어요. 그래서 약 잘 드시는 게 중요하고, 두 번째로는 연세가 드신 분들의 그 자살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긴 한데, 그거를 그 자살을 하시게 되는 대부분들이 우울증이 관리가 잘 안 돼서 그러시니까요. 우울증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해서, 그래서 우울증이 있다고 하면, 진단받았다고 하면 꼭 약물치료 꼭 해야 되는 거 기억하시고, 그다음에 약물치료 말고 딴 것보다는 약이 제일 효과가 좋은 거 기억해 주시고, 그다음에 부작용도 적고, 그다음에 그걸로 인한 딴 어려움도 없으니까 그렇게 잘 치료해 주시면 좋겠어요. 그다음에 이제 그거하고 많이 효과가 비슷하게 있는 게 뭐냐면 사회적 활동이에요. 사회적으로 고립되지 않는 게 중요하세요. 집에서 혼자 계시는 그런 분들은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고, 그다음에 사회적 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인지기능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사회적 활동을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그래서 뭐를 배운다거나 외국어를 배운다거나 아니면 같이 음악 활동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셨을 때 그 고립된 사람에 비해서 4% 정도 예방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규칙적인 운동입니다. 운동을 열심히, 우리 그 치매에 관한 금언 중에서 심장에 좋은 게 치매에도 머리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몸속에 좋은데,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열심히 운동을 한다면 치매를 2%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. 당뇨 관리 또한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당뇨를 철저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중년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난청 치료가 굉장히 중요해요. 난청을 그냥 놔뒀을 때 왜 치매로 진행되기 쉽냐면 소통이 잘 안 되잖아요. 다른 사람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소통이 잘 안 되는데, 이거는 이 나이에서도 8%인데 나이가 들면 더 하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 난청이 되면 치료 방법이 없어요. 사실 보청기 빼놓고 우리 시력 좋았을 때 안경 끼는 것처럼 우리가 청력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해서 약을 먹어서 청력을 회복할 수 있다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 안경 끼는 거하고 똑같이 자연스럽게 보청기 하시는 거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고요. 그래서 보청기를 해서라도 소통이 잘 되도록 하는 게 연세 드셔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다음에 이때부터 고혈압 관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, 금주 관리, 술 안 먹는 거, 그 다음에 젊어서부터는 비만하신 분들이 훨씬 그 치매에 많이 걸리시니까요. 그걸 조심하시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60% 이상 모르는 게 굉장히 그게 조금 문제가 되는 거고 가슴 아픈 일이에요. 그렇고 그 다음에 금연하는 거, 우울증 치료, 그 다음에 사회적 활동, 규칙적 운동하는 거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제가 구글이나 이런 데가 이렇게 어떻게 하면 그 치매를 피할 수 있는지 질문을 쳐보면 1번이 균형적이고 그다음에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게예요. 이게 영양 부족을 가장 피해야 되는데요. 영양 부족은 왜 어르신들이 식사를 잘 못하시고 영양 부족이 되냐면 식욕 저하고 소화 능력이 소화가 잘 안 되니까 밥맛이 없고 하니까 식사를 잘 안 하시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질병으로 해서 식사를 못하게 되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안타깝지만 밥 먹을 돈이 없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래서 식사를 못 하시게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식사를 못 하시면 칼슘하고 칼슘이 부족하는 게 제일 흔합니다. 그 다음에 가슴 아프게도 이렇게 돼서 체중이 떨어지면 근육 감소로 이루어지는데, 근육 감소가 되면 우리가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면 노쇠라고 그래서 잘 움직이지 못하고 잘 넘어지세요. 그래서 넘어져서 낙상하게 되면 치매보다 더 나쁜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양 부족이 가장 피했으면 하는, 어르신들한테 가장 피했으면 하는 거라 식사 잘 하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제일 영양 부족이 우리가 제일 먼저 알아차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체중이 감소되면 안 돼요. 체중이 떨어지지만 않는다면, 체중이 변화하지만 않는다면 어느 정도 영양 부족하지는 않은 상태인데 체중이 줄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. 운동의 원칙은 굉장히 열심히 운동하시는 게 좋으세요. 빨리 걷고 그다음에 자전거 타고 땀이 나도록 운동하셔야지 그냥 터벅터벅 걷는 이 산책은 조금 부족하세요. 하실 수 있으면 좀 더 세게 운동하셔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치매가 진행되면 이런 게 잘 안 되실 수도 있으세요. 이건 지금 건강하신 분들한테 해당되는 얘기지만 우리가 이런 게 잘 안 되면 걷기, 움직이기 이런 걸 터벅터벅 산책이라도 열심히 하셔서 한 번 할 때 10분 정도는 그래도 운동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고요. 이것도 잘 안 된다면 그 다음에 집안일, 그 다음에 이런 데서 내가 움직이고 걸레질하고 빨래하고 뭐 음식 만들고 이런 것도 그 운동에 효과가 있으니까요. 잘 하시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. 치매와 더불어 살기라는 걸 제가 제목으로 넣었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 치매에 걸렸다 그러면 치매에 걸렸다는 얘기도 잘 못하도록 돼 있고, 그 다음에 치매를 걸리면 무조건 요양원, 요양병원 가서 거기서 살다가 돌아가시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마냥 세울 수도 없고요. 그 다음에 치매는 아까 60%에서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첫 번이 뭐냐면 치매는 나는 안 걸린다고 생각하실 수 없는 정도로 치매 환자가 많아지고, 그 다음에 우리가 평균 연령이 늘어나면서 연령이 점점 올라가면서 치매가 생길 수 있어요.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치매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되는 게 뭐냐면 치매 환자는 마음 편하다라든지 치매 환자가 가장 스트레스 받고 있는 그런 것들을 치매 환자들이 겪고 있는데 그렇게 그 치매 환자는 마음이 편하다 뭐 이렇게 그렇게 무시하는 거 이런 것들을 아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치매가 지금 거의 다 진단되고 조금 심해지면 시설에 가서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양병원, 요양원에 가는데 이제는 시설을 늘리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. 특히 지금 우리가 그 베이비 부머 세대가 그 치매에 많이 걸리는 그런 65세, 70세 이상 노인층에 되면서 이제 시설을 늘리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시설이 아닌 가정에서 주로 치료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렇게 하려면 뭐냐면 치매가 맨 처음에는 그 뭐 인지장애 일상생활을 하다 뭐 일상생활을 못하게 되는 이유가 치매 자체보다는 치매로 인해서 생기는 뭐 배회한다든지 폭력적인 성향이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, 그게 치매약이라고 하는 건 그 증상보다는 정신과 약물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얌전한 치매로 밝힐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거, 그렇게 치료하는 거, 그다음에 집에서 치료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. 몇 가지 사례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치매를 관리할 수 있을지 한번 말씀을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. 83세 남성이세요. 이분은 과거에 중견회사를 경영했고 아내와 둘이 생활하고 있고 굉장히 고집스럽고 그다음에 본인이 큰 회사를 경영했던 분이니까 본인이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는 분이셨어요. 병력을 보면 70세 뇌졸중이 잠깐 왔다 갔는데 거의 부작용이 없이 후유증 없이 날 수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전립선 비대증이 심해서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지만 어쨌든 소변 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박관념을 갖고 있고요. 일상생활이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 계세요. 난청이 있고. 그 다음에 이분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뭐냐면 아내에 굉장히 의존적이세요. 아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아내가 주의 떨어지면 어린아이 불안장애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문제를 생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난청이 있는데 그게 난청이 그 보청기를 잘 사용하지 못하시더라고요. 불편하다 어렵다 이래야 하면서. 그래서 증상이 뭐냐면 강박적 배뇨인데 강박적 배뇨가 어느 정도냐면 강박되면 일주일 한 시간에 서너 번 그 소변 화장실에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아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. 그래서 아내가 꼭 있어요. 옆에 있어야만 뭐를 할 수 있고 없으면 계속 찾고 그 다음에 날짜가 지남력이 떨어져서 몇 월 며칠인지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세요. 사람은 잘 알아볼 수 있고. 그래서 혈관성 치매를 진단받았어요. 그 다음에 아내도 지금 80세 하나인데 내가 이제 와서 80세가 됐는데 83세 남성을 지금까지 남편을 수발을 또 드려야 되느냐. 거기에 대해서 한심해서 본인이 참 내가 나도 힘들고 나도 무릎이 아프고 나도 여러 가지로 힘든데 남편이 꼭 애처럼 떨어질 때마다 찾고 뭐 해달라고 하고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남편에 대해서 화가 나 있는 그런 상태예요. 치매를 인정하면 괜찮은데 80세 하나는 남편이 치매가 아니고 본인이 필요할 때만 치매 환자처럼 논다 이렇게 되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가족들은 지금 자식들이 아들과 딸이 있는데 가족들은 뭐냐면 아내하고 같이 만나니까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같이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아무 문제 없으세요. 소변 자주 보는 것 빼놓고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니까 환자가 치매인 거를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무슨 치매냐, 그렇게 건강했고 그다음에 그렇게 똑똑했고 큰 회사를 경영했던 경영자인데 그 다음에 뭐 기억력에도 장애가 없고 우리도 잘 알아보고 이러시는데 무슨 혈관성 치매로 진단을 받았단 말이냐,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환자는 치매인데 아내하고 가족이 치매가 아니라고 하니까 본인들만 어려운 거예요. 환자가 치매 진단을 받아서 장기요양에서 뭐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지 않게 되니까요. 그래서 우리나 환자나 아니면 우리 가족들이 맨 처음에 치매라고 얘기하면 부정하는 게 먼저 생기는 건데, 치매는 기억력 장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지남력 장애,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생기고 일상생활에 장애가 생기는 게 치매라는 거 조금 알아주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그런 게 생기면 진단되면 같이 인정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좋겠어요. 지금 83세 남성이 과거에 중경회사를 경영하고 아주 복잡한 일을 했지만 그런 것이 생길 수 있고, 그 다음에 70세 뇌졸중이 없었지만 혈관성 치매 진단받았고 그 다음에 계속 관리하고 있다는 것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겠어서 누구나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거 아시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다음 케이스 한번 보겠습니다. 새로운 환경에 적응이라고 했는데 이번엔 75세 남자고요. 과거 대기업에서 생산직 기술자로 근무했어요. <coughs> 생산직 기술자로 근무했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게 일을 하셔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성격이 굉장히 꼼꼼한 편이고, 그 다음에 기술자이기 때문에 본인 일만 잘하기 때문에 사회성이 좀 떨어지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진단받은 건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단받고 치매약하고 정신과 약물을 지금 복용하고 계세요. 치매는 지금 퇴직한 후에부터 서서히 진행되고 있어서 본인들은 잘 모르세요. 지금 현재 상태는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고 지남력 장애가 있고 망상이 있어서 정신과 약물을 복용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분들은 3년 전까지는 시골에서 사셨어요. 부부 두 분이. 그 다음에 여기 딸 두 명이 있는데 딸 두 명은 아버지하고 어머니를 그렇게 아주 끔찍하게 생각하는 거라 지방에서 노부부 두 명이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셨어요. 그래서 지방에 살지 마시고 서울에 오셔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말씀하셔서 서울로 오게 됐거든요. 이게 치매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된 거예요. 그러면서 집에 잘 안 들어오고 잊어먹고 배회하는 증상이 생겼어요. 지금 여기서 보면 <clears throat> 의사소통의 어려움, 지남력 장애는 이게 치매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지만 이 망상이라고 하는 거는 치매 다음에 여러 가지 그 문제 때문에 생기는 거고, 이 망상을 치료하기 위해서 정신과 약물을 복용해서 어느 정도 잘 조절이 됐어요, 시골에서. 그다음에 서울에 와서는 지금 이것들이 조절이 잘 안 되니까 그게 그 치료를 해야 됐었고, 그 다음에 위축추정 장치나 지역사회의 도움이 필요했었어요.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새로운 환경에 시골에서 서울로 이사하는 게 치매 환자한테는 굉장히 어려움이 될 수도 있고 치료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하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, 그 다음에 할 수 있으면 그 환경을 바꾸지 않도록 하시는 게 치매에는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할 수 있으면 그 다음 지금 했던 것처럼 배회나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증상이 생겼을 때 정신과 약물을 통해서 좀 더 잘 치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음 케이스 한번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 시설 적응의 어려움인데요. 71세 여성 환자세요. <clears throat> 6년 전 남편과 사별했는데 이분은 지금 자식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직장 생활을 40년 했는데 이분께서는 남편하고 지금 6년 전까지 살았던 집에 대해서 굉장히 자긍심이 높고 그 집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커요. 그 다음에 일상생활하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서 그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단받았고 녹내장이 있어서 다니시던 안과가 있으세요. 이분이 제일 하고 싶어하는 건 뭐냐면 그 남편하고 남긴 그 집하고 재산들을 잘 관리하는 게 제일 하고 싶은 일이에요. 근데 지금 실제로는 그 뭐 도장도 찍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재산도 증식해야 되고 통장도 관리해야 되고 이런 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서 하지는 못하는데 아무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, 현재는. 그래서 그때 필요한 게 성년 후견 제도라는 겁니다. 성년 후견 제도라고 하는 건 뭐냐면 후견인을 만드는 건데 후견인이 생기면 법적 대리인이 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해줄 수 있어서 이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려서 성년 후견 제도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지금 집에 가고 싶은 게 뭐냐면 그 집에 있는 재산이 없어질까 봐 걱정이 되는 거예요. 혼자 살고 있어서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집에 갈 수 있는지 본인이 아는 거예요. 그냥 하면 안 보내주니까 싸우고 폭언, 폭행 그 다음에 이런 걸 해서 처음에 갔을 때는 맨 처음에 얌전히 얘기하다가 안 되니까 직원들하고 싸우고 나왔어요. 근데 두 번째는 그래도 지금 일상생활을 잘 못하니까 주위에서 특히 그 지역사회에 있는 사회복지사하고 아주 진지하게 상담하고 난 다음에 다시 시설로 들어가게 됐습니다. 시설로 들어갔지만 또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고 퇴소하는 거예요.
지금 죽을 만큼 괴롭다고 호소하면 직원들이 반응하는 걸 알아서 들어가면 자기가 가고 싶으면 저렇게 난동을 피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안과 진찰도 자기가 다니던 병원에 다니고 싶어서 그 몇몇 병원에서 다니던 쪽으로 안과를 치료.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뭘 해결해 줘야 잘 할 수 있으면 혼자 사는 거지만 이 지금 재산관리 어려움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집, 그다음에 여러 가지 통장 이런 것들을 누군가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누군가 후견인이 돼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후견인을 잘못 들이면 그 재산이 모두 날아갈까 봐 도둑 맞을까 봐 도둑 맞았다고 많이 어려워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사례를 보면 남편과 살아본 지 70세 남성이 사업해서 재산을 아주 많은데 형제 요양병원에서 생활하는데 가족도 잘 알아보지 못해요. 근데 아들들은 이걸 누가 가질지 큰 거의 재벌급의 환자분인데 이걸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미리 성년 후견을 누가 할지 지정해서 문제가 없도록 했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지금 현재 문제가 없는 75세 남자는 그럼 치매 등 능력이 상실할 때 자기 신상에 관한 대비책을 원해서 이미 후견 제도를 할 수도 있어요. 누가 내 후견인이 될지 미리 정해놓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어요. 이번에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기억하면 그 회장님이 섬망이 되면 이렇게 증상이 없어지고 하면서 그때 뭐 이상한 걸 써놓고 이렇게 했을 때 그분은 지금 정신이 있으니까 정신이 잃기 전에 그때 다 유언장을 작성했지만 우리는 지금 치매가 되면 유언장을 작성하는 이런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럼 누굴 믿을 수 있는지 막내 아들을 후견인으로 했으면 그 친구가 마음대로 성실하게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고요. 누군가 후견인을 삼아서 잘 우리가 걱정하는 재산에 대해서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가 치매와 더불어 살아가기가 너무 뭐 거창한 제목을 드리긴 했는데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치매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그 이웃과의 소통을 끊으면 안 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운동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많이 배우고 많이 소통하고 사람 많이 만나고 그 다음에 영양실조에 걸리지 않도록 식사 잘 하도록 노력해서 우리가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치매 원인에 대해서 안타깝게도 60% 이상 잘 모르잖아요. 60% 이상 모르기 때문에 누구나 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걸렸을 때 가능하면 우리가 못 보듬어서 가족들이 가족 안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치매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인 생각을 갖췄으면 좋겠고 우리가 치매를 좀 얌전한 치매로 만들 수 있도록 약물 치료를 잘 하면 지금 그런 치매로 그렇게 관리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가 치매를 가정 안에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